아니 좀 일찍 와가지고 지금 뭐 준비하세요? 엄사번님?
네, 발표할 내용들 점검하고 있습니다.
아니 평소에 완벽하게 준비하셨잖아요.
그렇지 않고요. 도장, 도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서요. 네, 잘 전달, 메시지를 잘 전달해야 될 것 같아서 자꾸 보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정도. 네, 십 분에서 하시고 그 다음 순서대로 가시고 그리고 끝났는데 좀 뭔가 아쉬운 분야가 있으면 조금 뭐 좀 더 혹시 눈으로 하면 되겠죠?
여러 지도자 선수들 간의 대화를 좀 통해 가지고 간략하게 좀 정리해놨습니다.
국내 태권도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례 없는 코로나십구 세계적 대유행으로 많이 힘드시지요? 아, 우리 태권도인은 누구보다 강인한 정신력과 인내 능력.
태권도계가 육십여 년간 유지해온 모든 정책의 기조를 양적 팽창 위주에서 질적 고도화와 고급화를 지향하고 또 운영자 중심에서 소비자 중심으로 전환해야 된다는, 어, 그 뜻을, 어, 강조하는 바입니다. 행사의 소형화 그리고 전문화를 추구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태권도 행사는 주로, 아, 운영자 중심으로 대규모로 추진하는 집합형, 어, 구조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접촉 기회의 축소와, 축소를 위해서 전국 규모 그 대회의 형식을 해체하고 부분적 소형화를 추진하며 상위 리그로 점차 통합해가는 새로운 형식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아, 제안을 해보고자 합니다. 전국대회를 조별 리그와 지역별 리그로 바꾸고 또, 아, 일주일씩 지속되는 이런 그 장기적 대회 기간을 주말 리그제, 그리고 또, 아, 리그의 다양화를 통한 리그 승강제를 도입해서 전국대회와 지역대회가 지역대회를 하나의 구조로 다 만들어서 분산화, 소규모화, 등급화를 통한 대회의 고급화를 아, 연구할 시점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민감하게 저희 경기인들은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아까 처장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들은 조별리그, 지역리그, 주말리그, 리그 승강제를 도입하신다고 이제 계획을 이제 하신다고 하는데 약간 제한점이 제한점인데 약간의 이제 행정적인 부분이 테두리가 좀 이렇게 좀 정리해야 돼, 좀 힌트를 좀 주신다고 하면 뭐 어느 쪽으로 좀 가는지 좀.
아니, 그 제한점입니다. 제한사항입니다.
대회가 열릴 시점에서 그 이번 협회장기 때 그 제한이 좀 되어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제한을 좀 유연하게 규정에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풀 수 있는 계획이 있으신지 그 부분에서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회를 좀, 좀 정리도 할 기회가 좀 되지 않을까요?
예, 지금 잘 아시다시피 그 전국 규모 대회가 겨루기와 품새를 모두 합치면 적어도 한 사십여 개의 전국대회가 지금, 어, 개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아마 좀 어느 정도, 어, 정리가 돼야 될 필요는 벌써 오래전부터 대한태권도협회 이사회에서 거론됐었습니다.
먼저 제일 처음에 얘기했던 도장, 도장의 현실적인 방안. 어, 온라인, 온라인 화상 교육을 통한 비대면 교육을 실시해서 일단 퇴강생들을 방지하고 교육의 지속성을 늘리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정부 지원 대책의 어려운 행정 서비스를 좀 알리기 위해서 일 대일 멘토링을 할 수 있는 신속, 어, 멘토링을 통해서 신속하게 대출과 지원금을 확보할 수 있도록 상담실을 이렇게 개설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 주 오 일 우리 교육입니다. 이것을 이제 과감하게 주 이 회, 주 일 회, 주 삼 회로 바꾸는 동시에 수업도 육십 분 수업을 어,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초등학교 교육이 사십 분입니다. 사십 분. 그래서 우리 태권도장도 이 기반을 통해서 사십 분으로 늦추는 기반을 가지고, 만약에 바이러스가 창궐하면 이십 분 단위로 끊어서 부를 늘리는, 그래서 개인 지도와 또 이렇게 비, 어, 저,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어, 그, 그 공간을 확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어, 생각합니다.
아, 코로나로 가장 큰 혼란 겪는 것이 아마 교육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해방 전시에서도 어, 학교 문은 열었다고 하는데 지금 대한민국 초, 중, 고 다 온라인 개학을 했고요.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학은 지금 개강은 했지만 이제 비대면으로 또 온라인으로 계속 또 하고 또 있는데요. 특히 태권도학과 같은 경우는 실기가 또 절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태권도학과도 굉장히 사정이 지금 상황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광주대학교 김지혁 교수께서 어, 코로나십구로 인한 현재 태권도학과 상황과 앞으로.
에서 대학가가 비상입니다. 네, 태권도 관련 학과의 상황도 심각한 상황인데요. 첫 번째로 학교 내 체육시설 사실상 전면 폐지된 상태고요. 어, 이론 수업, 비대면 강의, 온라인 강의로 진행되고 있고, 어, 실기 실습 수업도 선택적 대면 강의로 열 명 이내로 제한을 둬서 어, 교수의 어떤 선택에 의해서 진행될 수 있게끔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태권도 학과의 설립 목적은 어, 태권도의 이론 정립과 전문 인력 양성이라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 이전에 우리 태권도계를 살펴보면 어, 태권도 학과는 겨루기, 품새, 어, 시범 이런 각종 대회 출전과 성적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에 모든 경기가 취소되고 잠정적으로 연기되니까 전공생들은 물론이고 이제 대학의 지도자들까지도 혼란스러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태권도 학과가 나가, 좀 나아가야 될 길을 다시 한번 좀 모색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선수 양성이나 경기 실적보다는 좀 학문적으로 이론을 정립하고 좀 지도자 양성의 목적을 둬야 될 좀 필요가 있고요. 어, 학교 교육과정 역시 퍼포먼스 위주의 어떤 수업 방식이 아니라 지도법을 배울 수 있는 이제 수업 방식으로 좀 전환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저비용 고효율이라고 자부했던 태권도장마저도 이 상황에서 경제적 문제로 인해서 수련생의 도장 복귀가 지연되고 있는 것은 굉장히 주의를 요하는 상황입니다. 그 태권도 보급 일 차 기관이라는 태권도장의 경제력이 그 약화되면서 태권도 용품 그리고 관련 제품들의 소비 저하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태권도 연관 산업의 연쇄적인 수익 감소에 따라서 결국에는 태권도와 관련된 산업들이 쓰러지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있습니다. 태권도 산업 대비 장기적 전망을 하자면 효율성 높은 태권도 콘텐츠의 생존이 또 예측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태권도 주요 조직 및 태권도 연관 산업의 기업 및 경제인 또는 종사자의 노력이 매우 절실할 때입니다. 어, 그나마 좀 그 희망적이라고 한다면 태권도 산업은 작년 조사에 의하면 국내 그 용품 산업 같은 경우에 내수 시장이 칠십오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즉 국내에서 그 태권도 산업을 소비할 수 있는 구조가 아직은 충분히 갖춰져 있고, 이것을 어떻게 incubating을 해줄 것이냐의 문제가 가장 절실하다는 문제죠. 근데 이 반대에 태권도 교육 서비스, 도장과 관련된 태권도 교육 서비스가 태-, 국내 태권도 산업 경제 규모의 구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즉 교육 서비스가 지금 상황에서 환경적인 문제에 의해서 오히려 조금은 감소되고 있고 저하되고 있을 때 우리는 이것을 기회로 삼아서 도장 교육 등등의 교육, 서-, 태권도 교육 서비스와 반대되는 분야에 있는 것들을 incubating할 기회로 삼아보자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몸, 몸가짐이 이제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걸 뜻하는 말이 신독인데, 아무가, 아무도 보지 않아요. 누가 너 잘한다 못한다도 없고, 잘한다고 해서 칭찬해 주는 사람도 없고, 대가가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그냥 하고 싶으니까, 내가 이 자체가 좋으니까 하는 거예요. 아무도 없지만. 그래서 내가 지금 어저께보다 잘했는지 못했는지 잘 모르, 알 수가 없는데, 나는 근데 그렇지만 태권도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재밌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말하자면 이제 수련이고 이 무도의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런 아무도 보지 않는 데에서 할 수 있는 태권도의 문화라는 것이 이제 아까도 나왔지만은 이제 선진국형 태권도이고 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 다 모여가지고 딱 너가 잘하고 내가 잘하고 이렇게 경쟁하지 않아도 되는 태권도인 것이고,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발상의 전환 같은 것들이 지금 시대에서는 이제 필요성이 좀 대두가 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했었지만 스포츠 종목 중에 뭐 태권도 같이 반성하는 종목이 없었어요. 그동안. 오늘 처음으로 반성이 시작된 것 같아서 너무 참 좋고, 진작에 우리가 이런 걸 대비, 뭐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태권도에 대해서 연구 고민을 많이 했어야 되는데 그동안 이런 토론할 수 있는 분위기 자체도 아니어가지고 태권도계가 잘 알다시피 너무 경직돼가지고, 근데 오늘 계기로 해서 좀 그 언로가 좀 활성화돼가지고 발전적인 방향을 좀 제시.